중학교 학교스포츠클럽 활동이란 무엇일까요? 어떤 배경에서 시작되었고 어떤 목적으로 실시하는 것일까요? 일반적으로 방과 후나 주말에 실시하는 학교 스포츠클럽과 학교 스포츠클럽 활동이 용어상 비슷해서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학교 학교스포츠클럽 활동은 창의적 체험활동의 일환으로 실시하는 동아리 활동입니다. 즉, 교육과정 내의 수업입니다. 초, 중등학교 교육과정 총론의 교육과정 편성 운영 기준에 따르면 학교는 학생들이 삶 속에서 스포츠 문화를 지속적으로 향유하여 건전한 심신 발달과 정서함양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학교 스포츠클럽 활동을 편성, 운영한다 라고 제시하였습니다. 중학교 학교 스포츠클럽 활동은 학교 폭력 종합 근절 대책의 일환으로 이천십이 년도에 수시 개정을 통하여 교육과정 총론에 제시되기 시작하였습니다. 당시 교육과정 총론에 제시된 부칙에는 중학교에서의 학교 스포츠클럽 활동은 이천십이 년 이 학기부터 일, 이, 삼 학년에서 시행합니다 라는 규정이 제시되어 있는데, 이는 학교 폭력 상황의 심각성을 해소하기 위한 대책의 시급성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이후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에서도 학교 스포츠클럽 활동 관련 규정이 동일하게 제시되었고 현재까지 지속되고 있습니다. 학교 폭력 예방을 주목적으로 시작되었지만 창의적 체험활동 중 학교 스포츠클럽 활동 시간 비중이 높다는 비판도 있고 스포츠 전문성에 따라 지도 역량의 편차도 크다는 문제점 등이 지적되어 왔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 총론에서는 중학교 학교 스포츠클럽 총 활동 시수가 백삼십육 시간에서 백이 시간으로 줄었습니다. 그러나 학생들의 신체 활동 부족 문제가 갈수록 심각해진다는 국민적 공감을 수용하여 국가교육위원회에서는 백이 시간을 백삼십육 시간으로 다시 환원하였습니다. 학교 스포츠클럽 활동을 올바로 실시하면 스포츠맨십, 규칙 준수, 협동심 등 인성 덕목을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습니다. 스포츠 활동을 하면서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온라인 게임 대신 신체 활동을 함으로써 건강 체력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적극적인 스포츠 클럽 활동을 통해 학교 생활이 더 행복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우선 어떤 스포츠 종목을 선정하고 활동 단위도 결정해야겠죠. 그리고 한 학기의 계획도 수립하고 실질적인 지도 및 관리 방법도 알아두면 운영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의 단위를 구성하는 방법은 지역이나 학교에 따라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학교 규모에 따라 클럽의 수도 다를 것입니다. 편성 및 준비 과정에서 몇 가지 고려할 사항을 말씀드리면 우선 학생 선호 종목에 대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초중등 교육과정 총론에 따르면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의 종목과 내용은 학생들의 희망을 반영하여 학교가 결정하되 다양한 종목을 개설하여 학생들의 선택권이 보장되도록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학생들이 희망한다고 모두 개설할 순 없겠지만 학교 스포츠 시설과 공간을 고려하고 특히 여학생들이 선호하는 종목도 개설하도록 합니다. 이는 교육부 학교 체육 활성화 추진 계획에서도 강조하는 사항입니다. 아울러 학교 체육 수업의 종목과 연계하는 것도 학습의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외에 외부 강사를 얼마나 활용할 수 있을지 사전에 점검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 준비를 위한 협의회를 개최하면 도움이 됩니다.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은 체육교사 이외에도 다양한 교과 선생님들이 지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포츠 시설 및 공간 활용부터 용기구를 사용하는 방법 등 스포츠 지도에 익숙치 않다면 체육 선생님들과 충분히 소통하며 계획을 세워보세요. 학교 규모가 큰 경우는 다양한 스포츠 클럽을 개설할 수 있지만 소규모 학교는 다양한 종목 개설이 어려울 수 있으므로 학생들의 선호도를 고려하여 핵심 종목을 선정하도록 합니다. 또한 지역사회의 체육시설과 연계하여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거나 지역의 다양한 스포츠 인적 자원을 파악하여 협조를 얻도록 합니다. 지역의 스포츠 시설, 관련 협회, 동호회, 지역 주민들의 스포츠 활동 참여도 등을 고려하여 편성하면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을 생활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지역의 전통 스포츠, 인기 스포츠 종목, 지역 축제와 연계된 스포츠 활동 등도 고려하여 편성하면 학생들의 흥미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을 계획할 때는 체육과 교육과정에서 제시한 내용을 참고하고 차시별 목표와 주요 활동, 경기 예절 및 안전 등의 내용이 포함되도록 합니다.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과 가장 연관성이 높은 체육과 교육과정의 영역은 스포츠 영역입니다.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을 계획할 때 스포츠의 경기 기능이나 경기 전략을 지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스포츠 활동을 통해 어떤 가치 태도를 길러줄지 염두해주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경기 수련에 대한 인내심, 도전적 경기 태도, 팀워크와 신뢰, 페어플레이 등을 지도하는 것이겠죠.
이외에도 교내외 학교 스포츠 클럽 대회 시기를 고려해보세요. 학생들의 스포츠 참여 동기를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종목별로 십칠 차시 계획을 수립할 때 스포츠 종목에 대한 추가 정보나 지식이 필요하다면 스포츠 종목 연수 과정에 참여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최근에는 학교체육진흥회나 종목단체에서 개발한 종목별 영상 콘텐츠 등이 탑재되어 있으니 많이 활용해보세요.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을 차시별로 지도 및 관리할 때 몇 가지 고려할 사항이 있습니다. 우선 학습자의 사전 스포츠 경험과 특성을 고려하여 지도합니다. 특히 체력, 스포츠 기능, 신체 특성, 장애 유무, 문화적 배경 등을 파악하여 평등한 학습 기회를 보장받도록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다양한 학생 수준에 맞는 활동 과제를 다양하게 준비해보세요. 다음으로 수업에 필요한 시설과 용기구의 수요를 파악하고 부족할 경우 대체 또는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합니다. 또한 체력 연습을 위한 접시콘, 미니 골대, step ladder, 미니 허들 등을 활용하면 학습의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경기장의 형태, 참여 인원과 조직, 경기 규칙 및 방법 등을 변형하여 스포츠 활동을 유연하게 조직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안전수칙과 절차를 마련하여 학생들이 숙지하도록 합니다. 특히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시설 및 장비를 점검하고 수업 과정에서 안전사고 발생 시 신속하게 적절한 조치를 취하도록 합니다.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을 마무리하고 평가하기 위해서는 한 학기 동안 실시했던 학생들의 활동 자료를 수집하고 평가하여 학교생활기록부에 기록해야 합니다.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의 자료는 교사의 직접적인 관찰 일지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활동 기록의 날짜와 시간, 주요 활동 내용, 참여 인원, 개인별 역할 및 기여, 경기 결과, 사진 및 영상 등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매차시 관찰 결과를 기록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학생 개인별로 자신의 활동 결과를 직접 작성하는 방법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학생의 개인별 소감은 온라인 커뮤니티나 클라우드 기반 문서 작성 도구를 활용하도록 합니다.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 평가는 교사의 관찰 기록, 학생 활동 기록 등을 활용해 참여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의 스포츠 수행 능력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기능 수준을 양적으로 측정하는 방법도 있고 수행 자세나 경기 결과를 평가에 반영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 시 평가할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생 개인별 평가 내용은 다양하겠지만 예시를 든다면 다음과 같이 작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학교 스포츠클럽 활동은 창의적 체험활동 상황에 기록해야 할 텐데요. 이천이십사 년 학교생활기록 작성 및 관리지침에 따르면 제십삼 조 팔 항에는 학교체육진흥법 제십 조에 따른 학교 스포츠클럽 활동 내용은 동아리 활동란에 다음 각 호의사항을 입력한다. 이 경우 활동 내용은 학교장이 인정한 기간 동안 수행한 것으로 한정한다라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기록할 세부 내용은 클럽명, 활동시간, 개별적 특성이 드러나는 특기사항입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은 정규교육과정에 포함되지 않는 방과 후나 주말 등에 주로 실시하는 학교 스포츠클럽에서의 활동은 특기사항을 입력하지 않습니다. 또한 학교 스포츠클럽 활동 시간은 동아리 활동 이수 시간에 합산합니다. 기재 요령에 대해 좀 더 말씀드리면 동아리 활동 누가 기록은 교육정보 시스템의 학생생활 내 창의적 체험활동 하위의 동아리 활동 관리에 누가 기록을 하면 됩니다. 중학교 학교스포츠클럽 활동 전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학생들이 스포츠클럽 활동에 참여하면서 보다 전인적으로 성장할 수 있길 기대합니다.